안녕하세요. 결혼한 지 딱 10년 된 40대 여자입니다. 결혼 생활이 시작된 후부터 저는 시댁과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. 저희 시어머니는 본인 생신은 생신상에 용돈까지 다 챙겨받으면서 제 생일은 물어보신 적도 챙겨주신 적도 없었습니다. 생일이 뭐 엄청나게 대단한 날도 아니고 꼭 챙겨받아야겠다는 생각도 없었지만 항상 저에게만 의무가 생기는 게 싫었고 마음이 상해서 저도 안 챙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랬더니 남편만 만나 밖에서 드시고 싶은 걸 사달라 하시더라고요. 당시 기분이 썩 좋지 않았지만 큰 난리가 없었기에 저도 별말 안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안 챙겨주셔도 싫은 티를 내셔도 어른에게 잘하다 보면 알아주시겠지 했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인지 시간이 지날수록 제 속만 썩어 들어가면서 앞으로는 잘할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결혼할 때 10원 한 장 숟가락 하나 사주신 거 없으시면서 때마다 철마다 맡겨놓은 것 마냥 뭘 그리 요구하시나 싶어 화도 났었고요. 꼭 물질적으로 비싼 걸 해줘야 한다는 게 아니라 작은 축하 선물 하나라도 하다못해 한마디 말이라도 해주시길 바랐습니다. 근데 그럴 마음이 절대 없는 분이라는 걸 겪다 보니 알게 되었네요. 이런 일들이 쌓여서 결국 터지기도 했었고 제가 다쳐서 입원했을 때조차 연락 한 번 없으시기에 저도 남처럼 지내고 있었습니다. 어머님이 그러실 때마다 남편이 미안하다 사과하며 제 마음이 편한 대로 하라고 했었고 저도 남편이 시댁에 오가거나 뵙고 오는 건 상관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 며칠 전 시어머니가 수술을 받으셨는데 거동을 잘 못하셔서 남편과 시동생이 교대로 또 시간이 되는 대로 병원에 가 있습니다. 퇴원하셔도 한동안은 간병인이나 가사 도우미가 필요한 상황이라 하고요. 근데 아까 저녁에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한테 전화하셔서는 아파보니 가족이 소중했다는 걸 느끼셨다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왜 이 말이 진심같이 느껴지지 않고 필요해지니 찾는 것 같을까요? 제가 꼬여서일까요? 아무튼 어머님의 말씀에 할 말도 없고 황당해서 쉬시라고만 말씀드리고 전화를 빨리 끊어버렸습니다.
그 이후부터 계속 생각 중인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다른 분들이라면 시어머니를 챙겨드릴 건지, 그리고 제가 그래야 하는지 궁금해서요. 홀 시어머니이고 시동생은 직장에 다니느라 24시간 붙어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. 시댁 형편이 안 좋아서 직장을 그만두고 간병하거나 간병인을 계속 쓸 여유도 안 되고요. 저는 크게 다친 이후 병원의 권유로 임신을 미루고 있어 아이가 없습니다. 현재 과외로 200만 원 정도만 버는 정도라 시댁에서도 제가 시간 여유가 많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조언 부탁드립니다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목이 근질근질하다고 감기 기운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세요. 요즘 독감 전염 장난 아닙니다. 가족의 소중함을 아셨다는 말은 즉 공짜 간병인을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. 사탕 발림 가득한 말을 꼬아 듣는 게 아니라 바르게 들으셨네요. 절대 가지 마세요. 앞으로는 어찌하는지 보고 그때 판단하시고요. 두 번째, 100%는 아니겠지만 간병비며 퇴원 후 이것저것 생각했을 때 며느리가 아쉬워서 그렇죠. 사이만 좋았다면 의무로라도 해줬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요. 저도 쓰니와 같은 이유로 시댁하고 남같이 산 지 꽤 됐습니다. 근데 본인 수술 후 아프니 밥을 제대로 못 먹네, 밥을 못하네 그 소리만 하더라고요. 그래도 별 반응 없으니 내가 밥을 못하고 못 먹으니 네 아버지가 고생이라며 뭐라도 좀 해봐라는 식이길래 그러시구나 하고 말았습니다. 제가 아이와 같이 아파 죽 끓일 기운도 없을 때 죽 한 번, 과일 한 번 안 사다 주시면서 본인 아들 밥 걱정만 하셨거든요. 그러면서 본인이 아프니 수발받길 바라다니. 먼저 남같이 대했는데 며느리는 피부치 대접을 해줘야 하냐고요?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지금처럼 모르는 척 하세요. 세 번째, 무료 간병인이 필요하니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. 무시하세요. 그리고 남편한테 얘기하세요. 어머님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는데 진심 같지 않다고. 그러니 혹 간병하길 원해서 그런 거면 말도 꺼내지 말라고 전하라 하세요.
추가입니다. 조금 전 아침밥을 먹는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일찍부터 전화하셔서 병원밥이 안 맞고 입병도 나서 힘들다며 죽는 소리를 하셨습니다. 옆에 있어서 그런지 소리가 다 들리는데 아무래도 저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인 게 다 보여서 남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출근시켰습니다. 사실 제가 다쳐서 입원했을 땐 코로나가 난리일 때라 면회가 불가했고 간병하는 가족도 외출 불가라서 엄마가 돈 걱정 말고 간병인을 쓰라며 몇백을 보내주셨습니다. 엄마 잘못도 아닌데 미안해 하시면서요. 친오빠도 병원비에 보태라고 몇백을 입금해주고 퇴원하고 난 후 한우도 택배로 보내줬습니다. 그리고 후에 병원에 오갈 땐 아빠가 태워주셨고요. 전부 다 친정 식구들만 걱정해주고 챙겨줬을 뿐 시어머니는 문자 한 통 없으셨네요. 이미 다 내려놓았다 생각했는데도 아파서 그런지 많이 서운하더라고요. 해서 그다음부터는 저도 그냥 남으로 생각하고 대했고 그렇게 산 지가 몇 년입니다. 근데 이제 와서 아프니 돌아보게 되고 가족이 소중하다니요. 저는 간병은 할 생각이 없습니다. 넘어지셔서 수술을 하셨는데 앞으로 오랫동안 힘들 것 같다며 은근슬쩍 저희 집으로 오시려 하는 것도 다 보여서 받아줄 마음도 없고요. 반찬을 사드시건 말건 챙겨드릴 생각도 없습니다. 그저 제가 속 좁게 마음에 오래 두고 용서를 못하는 건지, 그리고 많이 꼬여서 반성하시는 걸 부정적으로 보는 건지 궁금했습니다. 이런 경우 용서하고 화해를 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웠거든요. 근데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댓글들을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. 해서 눈 딱 감고 무시하고 저만 생각하기로 했어요. 조금 전에 시동생, 시어머니 다 차단했는데 후련하기도 하고 씁쓸하네요. 마지막으로 다들 감사드립니다. 추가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글 읽고 저희 시댁인 줄 알았어요. 저희는 남편이 아버님이랑 싸워서 영 끊고 사는데 제 생일날 10원 한 장 용돈이라고 주신 적 없었고 밥을 사주신 적도 없었습니다. 저희도 결혼 10년 차고요. 아무튼 결국 남편이 손절하고 지금 1년째인데 처음에는 마음이 무거웠지만 지금은 너무 편해요. 가족의 소중함은 개뿔입니다. 지금처럼 남편하고만 만나라 하세요.
두 번째, 아파보니 가족이 소중했다는 걸 알았다는 건 다 낫고 나면 가족 따위는 소중하지 않다는 겁니다. 본문 보고 혹시 간병할까 싶어 걱정했는데 차단하셨다 하니 다행이네요. 그리고 혹시 남편 때문에 걱정이라면 병원은 통합 간병 시스템을 이용하면 되고 가사는 장기요양 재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지나 알아보라고 하세요. 장기요양 건덕지도 안 되면 회복할 동안 요양병원 입원만 잠깐 하라고 하시고요. 그건 병원비가 크게 안 들거든요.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